안녕하세요. 빨간애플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세트 후기를 할 건데요. 찍어볼 건데요. 네, 먼저 이거 크기는, 박스 크기는 안 보여드릴 거예요. 박스에 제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박스 뜯는 것도 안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먼저 제가 영상을 찍다가 이걸 뜯었거든요. 딱 영상이 끊겨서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뭐뭐 있는지 소개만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바로 소개할게요. 네, 먼저 토핑함이 있어요. 이거 비닐을 제가 벗겼거든요. 비닐 제가 벗겼고요. 이게 한 12칸이 있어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렇게 있고요. 생각보다는 칸이 작아요. 되게. 그래서 제 미니어처 할 때 미니로 만드니까 딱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거 바니쉬가 왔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두 개가 왔는데요. 한 개는 유광 바니쉬라고 써있어요. 이건 유광이고요. 그리고 한 개는 무광 바니쉬예요. 보여드릴게요. 이거 무광입니다. 이거 무광이에요. 여기 무광 써있죠? 무광. 그리고 유광 바니쉬가 왔어요. 유광. 그리고 다트봉이 왔네요. 다트봉 제가 세 종류가 있거든요. 그거 달치님이 사용하시는 다트봉이 있는데 다트봉이 아주 저렴하게 5개 나왔어요. 이거 좀 이따 뜯어볼 거고요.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샐러드 표현제가 왔네요. 제가 샐러드 표현제가 되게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저는 파슬리 표현제도 엄청 갖고 싶어요. 근데 아주 이거 샐러드 표현제인데 완전 신기해요. 그냥 이것만 열어봤네요. <laughs> 그 다음에는 우와, 이거 도구들이 왔네요. 미니어처 고급 도구 같은 건데요. 이거 한 얼마 들었냐면 68,000원이 들었어요. 배송비까지 합치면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네, 이것도 좀 이따 뜯어볼 거고요. 이거. 세공봉이 왔어요. 세공봉이랑 무슨 디자인 커터 같은 것도 왔고요. 좀 이따 뜯어볼게요. 이아코 풀점이 왔어요. 이아코 플라스틱 점도. 제가 이아코 풀점이 원래 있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핸드폰을 제가 카메라로 찍은 게 아니라 핸드폰을 찍는 거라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먼저 제 이아코 풀점이 있었는데 그걸 다 썼기 때문에 샀고요. 아예 다 쓴 건 아니고 어떻게 됐냐면 이거 이아코 풀점 원래 썼던 건데 좀 더럽게 돼가지고 샀고요. 네, 이제 이 깨끗한 거를 쓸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이 아크릴 밀대가 왔어요. 밀대 그 달치님이 사용하시는 건데요. 이거 되게 갖고 싶었거든요, 제가. 근데 이거 이렇게 왔네요. 제가 밀대 없어서 되게 필요했는데 이렇게 밀대 왔어요. 레진 소가 왔는데요. 제가 원래 레진 쓰던 게 그냥 8,000원짜리를 샀거든요. 근데 레진을 거의 다 썼기 때문에 샀어요. 이거는 봉지 안에 들어있는데 목공풀이나 표현제랑 그런 거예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표현제 왔고요. 얼음 표현제. 이렇게 얼음 표현제 써있고요. 네, 열어볼게요. 좀 이따. 그리고 밥알 표현제가 왔어요. 이거 밥알 표현제인데 보기론 밥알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건 생선알 표현제고요. 이거 갖고 싶었어요. 초밥 만들 때 사용할 거예요. 이거는 튀김 표현제입니다. 지금 표현제가 되게 많이 왔어요. 그리고 파슬리 표현제가 왔어요. 파슬리 표현제. 이거 갖고 싶었는데 파슬리 표현제가 와서 좋아요. 생선알 표현제가 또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 목공풀도 왔고요. 이 미니어처 전용 그 단면도 같은 칼이 왔어요. 이것도 제 친구가 말하는데 이거는 단면도라네요. 저는 원래 이 단면도를 사용하는데. 네, 근데 이 칼도 좀 갖고 싶었어요. 이건 애들이 다 이거 사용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한 명은 이거 싸구려라고 하는데 <laughs> 저는 이게 좋아요. 그리고 토핑이 10개, 스틱 10개가 왔는데요. 이거는 두 개 붙여져 있는 건데 이거 두 개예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잠깐만요. 세어볼게요. 10개 맞아요. 딱 10개예요. 토핑이 되게 이뻐요. 안 보이죠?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는 핀셋이 왔어요. 제가 원래 쓰던 핀셋이랑 완전 똑같이 생겼네요. 좀 이따 뜯어볼게요. 이거 천사점토가 왔어요. 안 보이죠? 네, 이게 천사점토예요. 작은 거. 소예요, 소. 네, 그리고 이거 <laughs> 진짜, 진짜 고급, 이거 진짜 미니어처에 필요한 거 왔어요. 이거 주전자 거요. 진짜 갖고 싶었어요. 아, 이거 안 빠져요. 이거는 무슨 받치는 거 같고요. 그리고 이 그릇 왔어요. 진짜 갖고 싶었던 것들이 와서 좋고요. 근데 이거 사진보다는 좀 색이 진한 것 같은데 이것도 진짜 미니어처니까 정말 좋아요. 약간 유리 같아요. 이 아크릴 물감이 왔어요. 생각보단 작아요.
빼볼게요. 안 빠져. 어떻게 빼지 이거? 우와, 물감이 이뻐요. 하얀색, 검정색, 레몬색, 노란색, 황토색, 다홍색, 빨간색, 갈색, 연두색, 짙은 초록색, 파란색, 남색 이렇게 나왔어요. 우와, 진짜 제가 이 진짜 미니어처 전용 아크릴 물감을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네, 왔고요. 그 다음에는 데코돌 왔어요. 데코돌. 데코돌. 근데 데코돌은 그냥 덤으로 주시는 거예요. 데코돌, 제가 데코돌 아주 조금밖에 없는데 데코돌이 이렇게 많이 와서 좋아요. 마지막으로 깍두기 고무판이 왔는데요. 진짜 이거 두 개 겹쳐져 있어요. 두 개가 왔어요. 뜯어볼게요, 이제. 먼저 레진 뜯어볼게요. 레진. 레진 있잖아요. 이거 아마 검정색이 경화제고 주제가 하얀색 써져 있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주제와 경화제 이렇게 왔고요. 뚜껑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아 진짜 신기하게 돼 있어요. 진짜 근데 이거 딱딱해서 잘 안 나와요. 진짜 불편해요. 이거 진짜 사기 아니야 이거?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는 아까 열어봤죠? 샐러드 표현제. 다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 표현제. 근데 만지고 나면 무슨 모래 같은 거 만진 느낌이 들어요. 샐러드 표현제 열어봤어요. 제가 원래 쓰던 이 핀셋, 이거 진짜 고급 핀셋이에요. 이 핀셋이 근데 비싸진 않아요. 뭐 비싸다, 싸요. 이거 싸. 핀셋이 옥션이나 지마켓에서 8,000원 정도 하는데 되게 싸죠. 이건 레진 한 값이에요. 이렇게 제가 쓰던 핀셋은 이거랑 똑같은데 좀 이거보단 더러운데 좋아요. 네, 이렇게 핸드폰이 엎어졌는데 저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방금 이상한 헛소리를 했었어요. 네, 이제 표현제, 아 진짜 표현제가 몇 개였냐면 6, 표현제 7개예요. 샐러드 표현제 합쳐서. 튀김 표현제. 왠지 열면은 쏟을 것 같아요.
아, 쏟을 것 같은데. 우와, 튀김 표현제 신기해, 되게. 우와. 이거 표시를 해놓을게요. 네, 이렇게 튀김 표현제니까 튀김이라고 써놨습니다. 파슬리 표현제 한번 열어볼게요. 진짜 돌멩이 같아. 근데요, 제발 이거 만지지 마세요. 제 손 좀 보세요. 다 묻어요, 이거. 파슬리 표현제 말고 샐러드 표현제가 묻어요. 진짜 제가 모래로 섞었냐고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는 연어알, 아니 생선알 표현제. 이렇게 생선알이라고 써놨고요. 생선알 표현제. 저는 이 빨간색 생선알 표현제가 제일 좋아요. 표현제 중에. 진짜 신기해요. 알맹이 같아요. 알맹이에요. 이게 진짜 갖고 싶은 건데요. 얼음 표현제 이거. 아, 신기해요. 얼음 표현제가 잘 잘리네요. 잘 잘릴 것 같아요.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쏟았다. 죄송합니다. 합니다. 지금 저희 엄마가 노크를 하고 들어와서 아까 나갔어요. 이 얼음 표현제 다 넣었고요. 이거 진짜 잘 잘려요. 네, 그 다음에 밥을 표현제. 이거는 열어볼게요. 우와, 신기해요. 핀셋으로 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생선알 표현제는 아까랑 똑같아요. 이거 가격은 저도 모르겠고요. 아예 다 합쳐서 배송비까지 합쳐서 75,000원 들었어요. 이거 뜯어보. 와, 이렇게 그릇이 되게 이뻐요, 이뻐. 이거 무슨 떡국 만들 때 사용해도 될 것 같고, 무슨 밥 만들 때 사용할게요. 한식 요리할 때. 이 주전자가 있어요. 이거 주전자 물 넣어볼게요. 물 따라왔어요. 이 안에 물 넣었고요. 따라할 때 물 넣었고요. 한번 이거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따라지긴 하는데 한 방울 한 방울씩 떨어져요. 구멍을 너무 작게 뚫었네, 이 사람. 짠! 물 따랐어요. 이건 물 따라줘요. 한 방울 한 방울씩 떨어져요. 그쵸? 떨어지죠? 물. 자, 이거 됐고요. 이거 받치는 거. 이렇게 세트, 찻잔 세트 같은 거. 무슨 뭐 막걸리 먹을 때 하는 그런 거고요. 뭐 여기 천사점토. 아, 뭐야, 뜯겼어요, 여기. 다 이거 떼어내서 안에 붙여줄게요. 진짜 부들부들해요. 천사점토는 다 제 거예요. 크림 물감은 아까 뜯어봤으니까 생략. 포도를 뜯어보고 싶은데 뜯으면은 이게 뭔가 다 굳어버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뭐 구름 만들 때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이거 유광 바니쉬와 무광 바니쉬. 여기 무광 바니쉬 써있는 거 보여주시죠? 무광 써있고 이거는 유광 바니쉬. 이거 왜 안 보이지? 유광 바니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 붓으로 문질러주세요. 아니면 손으로. 손으로 하면 위험해요. 알겠죠? 정신이 나갔나봐요. 죄송해요. 어떻게 내 손 굳어? 괜찮아. 손 씻으면 돼. 이렇게 유광 바니쉬와 무광 바니쉬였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깍두기 눈금 고무판인데요. 이렇게 미니어처 할 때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이거 눈금, 깍두기 눈금, 여기 눈금 쓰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미니어처 세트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